렛츠 덕몽어스 유튜브로?
야!
<laughs>
너만 믿을게 탱탱아.
나를 믿지마 형. 왜 날 믿어?
아, 나 진짜.
오지마!
그래서 지금 억울함이.
오지마!
야!
나 진짜 사륙을 멈출 수가 없다. 다 썰고 다닌다. 사륙을 멈출 수가 없다.
아, 누, 누나 뭐예요?
나 지금 얘기 안 할래. 지금 얘기하니까 애들이 다.
아, 이거 진짜 제가 믿을게요, 누나. 누나 목소리에서 지금 억울함이 느껴지니까 제가 믿을게요.
나 방금 전에 자, 사장이가 나 옆, 내 옆에 지나가면 나 진짜 다 죽이고 다닌다 이렇게 하고 갔어.
어, 저 또라이 새끼 이거 못 참겠네. 안 되겠다. 누나, 제가 죽으면 바로 신고해주세요.
알았어. 너 직업 뭔데?
저요? 난 그대의 연예인이 되어
나는 우리
평생 즐거.
버찬사 너 일로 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전등 지킬 거야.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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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어, 너 장사야 이번 판은 네가 지켜라.
전등 내가 지킬게. 전등 내가 지킬게.
아니 벤트가 어딨어?
장사야 이번 판은 네가 지켜라.
내가 지킬게. 전등 내가 지킬게.
야, 나도 지킬게.
전등 내가 지킬게.
어, 뭐야?
어?
우리 우리 아니다. 우리 아니다.
오케이, 이렇게 셋 아니다. 이렇게 셋 우리 왠지 안다. 우리 왠지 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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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박 사장도 바로 반응한 거 보니까 이거 맞네. 오케이.
어?
하윤님 어디 있지? 어 뭐야? 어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왜 안 돼? 어 이거 파란색! 파란색! 파란색!
이란 이란이 뭐 하고 있던 거야? 이란이 강시체 위에서 파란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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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있던데?
개추요.
여러분, 여러분 한마디만 하고 싶은데.
아나 뭐,
제가 히댕이한테 누가 죽었냐고 물어봤는데 어? 몰라? 이러는데요.
아니 아니 그거 아, 그거 뜬 거 봤어. 뜬 거 봤는데 너가 뭔 얘기하는지 몰랐어. 나 영매사로 착각하는 줄 알았어. 어.
이란이가
아니 언니
신고하려고 했는데 신고를 못한 거 아니야?
아, 신고 버튼을 몰라서?
어, 못 몰라 몰라가지고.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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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뽑아 누구?
전티에서 한 명 죽어가지고.
나 나를 잘못 클릭했다.
아 배고파.
박장사, 너 근데 존나 의심스러운 게 무조건 지킨다 해놓고 왜 딴 데 갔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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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일로 와봐.
나 너가 지킨다 해서 부엌 쪽으로 갔는데 너 어.
형, 형, 형.
네. 뭐? 못 들- 안 들렸는데?
이거 캐고 캐고.
아, 너 캐고라고? 아니 뭐 전기 지킨다. 내가 불을 켜요. 오지마!
어, 저, 저, 꿀탱탱이다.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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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씨발 오지마 그냥. 나 혼자 하니까.
이거
야 사장아.
다 아우
야 사장아.
빨라.
야 사장아 빨리 와봐.
껐어.
와, 어, 싫어 싫어 싫어. 어, 아니 아니 아니야. 그러지 마. <laughs> 그러지 마.
아니 사장아. 나 왜 자꾸 쫓아오?
아 무섭다?
아니요? 어떻게 더 무섭게 해드려요?
아, 아니 죄송해요 진짜로.
어, 직업 뭐야?
너 직업 뭐야? 너부터 이제 얘기해. 나, 나 그다음 얘기할게.
누나.
뭔데?
나 염탐꾼. 뭔데?
내가 염탐꾼인데?
개소리 하지 마. 와, 확인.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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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신고할게.
아니 내가 쟤 뭐야? 너 거짓말했다. 너 진짜 뭔데?
와봐 그러면. 히댕이 여기 숨었는데 그럼? 히댕이 여기 숨은 걸 보고 염탐꾼이라 구라, 구라친 거야. 누나 뭔데? 누나 그렇게 쫓아오면 미션도 안 하고 오리일 것 같은데?
벨루루.
아 씨발 맞을 것 같았는데.
잘 왔다. 왔구나 이채환.
아 이 씨발 아니.
타요. 나 캐거야 캐거. 나 아는 사람 직업 세 명, 세 명 정도 있어.
아니 그게 아니라 야 이름 흉내 누구야?
몰라. 뭔 소리야?
라니씨.
아, 아 확인 확인 확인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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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했어.
라니씨.
어 뭐야? 어 누가 숨었어요?
오지마 썰지마 썰지마.
따라와.
타쿠라 타쿠라 라니 타쿠라 라니.
방금 숨었는데? 그쵸?
박 사장 써.
맞죠?
주변에 있는 사람 같이 가.
뭐라고 뭐라고?
지금 해.
뭐를?
뭐라고 뭐라고?
지금 해.
뭐를? 누구 누구 누구?
타쿠라다니. 타쿠라다니 타쿠라다니.
뭐를?
타쿠라다니.
어 나야. 어 뭐야?
타쿠라다니. 타쿠라다니. 타쿠라다니가 작당 모의 있다. 정확히 이랬어요. 타요 오빠가 마니 언니한테 박사장 썰어 박사장 썰어 들었습니다.
아, 나 아니야.
여러분들 제가 제 흉내 제 씨발 제 타요 이야기하게 해주세요. 제가 흉내쟁인데 라인 썰라니까 진짜 썰었어요. 저 믿어주세요. 암살자 당할 수도 있으니까.
개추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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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추 드릴게요.
아니 진짜 제 개추가 뭐예요? 개추가 뭔데?
저 이제 저 이제 가요. 저 암살자들 판 가요.
어, 어, 헐 뭐야?
뭐야 빈스 왜 죽어?
개추가 뭔데?
어, 뭐야? 아 이거 타요 오빠는 뭔데요 그러면?
아니
흉내쟁이가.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타요님이 맞아. 왜냐면 나는 아닌데.
아니 그러면 암살자가 살아 있는 거잖아.
어.
그니까 암살자 살아있네.
아, 살아 있거나 빈스가.
근데 왜 흉내를 안 죽이지?
나 흉내
흉내를 왜 못 죽이지?
잘못 누른 거 아닐까? 왜냐면 암살자가 나를 안 쏠 이유가 없어.
맞아.
그니까.
근데 이거
저 자살 같은데?
빈스 아니야 오리가 아니 오리가 빈스랑 깜부라서 빈스 알아서 빈스 먼저 죽인 걸 수도 있지.
병신이야. 아니지 빈스가 병신일 가능성도.
어.
빈스가 병신이거나 아니면은 타이오가 진짜 오리인데.
나 투표하지 마. 씨발 나 뭐야?
어.
아 나 아니 나 이거 타요님이라고. 헐.
어?
아, 아 진짜 속 터질 것 같아 씨부라 이거.
좋네. 아, 사장님.
아 속 아니 속 존나 터져 이거 씨.
아 존나 웃겨.
그래 타요 형 흉내쟁이 맞아요.
아,
아니 아니라고 몇 번 말해.
보세요네 사장님이.
아 속 터져.
아니 오빠 왜 자살함?
아니.
아,
아니 화병 날 것 같다고.
캐나다 거인이 죽일 때 불편해가지고 일부러 죽이고 갈랬는데. 아, 개같은.
아 진짜 개빡치네 진짜. 아 머리에서 아 머리에서 열나 씨. 아 뭐야 심지어 그 범인도 아니었네?
너 타요 범인 아닌데 어, 왜 타요란 거야?
흉내쟁이였네. 아 뭘 아니 아니 나 나 몰아갔어 저 사람이. 아니 나 아무 아니 왜 굳이 날 몰아간 거야?
누나 몰리잖아?
아니, 언니 일단-
그러면 그냥 똑같이 물어 죽여. 그러면 이제 안 몰아. 그 이후로 몇 번 몇 번 물어 죽이면 똑같이.
언니 일단 변태 사이코 같음.
누가 나?
막 살인 사건 어.
아니
다리 일으킬 것 같아.
어?
아 진짜.
야, 이거 타요.
아 나 근데 나 흉내야. 나 흉내야. 나 흉내다라고. 나 흉내야. 나 흉내야.
빈스님 직업 알았던 사람 있어 혹시?
아니 빈스가 얘기했을 것 같지 않은데?
어? 네, 다 같이 뭉쳐.
어씨.
같이 가자. 꿀탱탱 장사 타쿠라 걸고.
아, 너무 무서운데?
아니 이거 더블 킬 될 것 같아서 나는 미션 안 하고서 R만 계속 누르고 있었거든요? 아 근데 이거 꿀탱탱 같은데?
히댕이다 이러면 이러면 히댕이다 무조건이다. 아니 나를 의심하는 것부터 어이가 없어.
아니 타요 오빠 그거 뭐예요?
히댕 히댕 복치인가?
흉내쟁이 맞아? 근데 왜 아까 라니 언니가 아니지?
흉내.
아니 타요 형이 존나 말도 안 되는 게 흉내인데 빈스가 자살을 했다고?
이거 GTT고 이거 GTT 달리죠 이러면 마지막에 빈스 욕하면서 끝납니다. 아 빈스 저 병신 새끼 하면서 이제 저 왜냐면 빈스가 씹새짓 해가지고
나 의심하는 게 말도 안 된다.
암살자 살아있잖아 지금.
그니까 암살자 살아있다니까.
맞다니까.
그걸 형이 어떻게 알아? 나 형이 암살자 같은데?
아닌데?
형이 빈스 죽인 거 아니야?
아 근데 탱탱 오빠 말투가 약간 나한테 직업 뭐야 우리 뭉쳐야 돼 그 말투가 너무 내가 많이 당했었어.
맞아.
그 국밥일 때 국밥 시절 많이 당했어.
그것도 맞아.
아니 나는 내가 시민이어도 너한테 뭉치자. 헤이 기억을 되돌려봐! 내가 보안관인데도 널 지켜줬는데 저래놓고 지가 트로하며 오빠 내가 미안해 오빠 내가 미안해 이지랄 또 하려고?
알았어.
아니
아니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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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나 아니야 나
히댕이 아니? 아니 타요를 찍어야지 당사야 왜 히댕을 찍어?
타요로 가자 타요로 가자 몰라.
GTT! 아 시대가! 아 진짜 지티티라고!
와 맞아 왜 나야?
오!
탱탱 오빠 맞아?
야 히댕아 너 잘한다.
탱탱 오빠 맞아?
어 히댕아 너 잘한다.
와 나 또 낚였어 그러면은?
아니
희댕아 너 탱탱이 형 좋아해? 아무도 안 믿으면서 왜 탱탱이 형이
아 근데 빈스
야 이거 GTT 맞다니까.
타요 모가지 썰어야겠다. 나 타요 모가지 썰어야겠다. 뭐라고? 말해봐.
GTT 맞다고.
나 맞다고?
아, 너 아니야?
아니라 해봐.
미안.
<laughs> 아니라 해봐. 아니라 하라고. 아니라 해.
너 아니야.
아니지요.
어, 너 시민이야.
나 아니잖아.
어 맞아.
근데 나 아니라니까.
너 시민 맞아. 확실해. 맞아.
나 아니 확실히.
너 믿어.
왜?
너 확실이야.
나, 나 확실인데 왜 그러냐고요.
너 지금부터 시민이야. 오케이 미안.
알겠어.
타요 형 썰라 그랬는데.
아니 야 비,
빈스 암살자 맞잖아.
아니 빈스야.
야 지티티도 맞잖아.
아, 나 이거
아 꿀탱탱 진짜 개역 같다 진짜.